안녕하세요. 리뷰 종결자입니다. 혹시 쓸만한 전자레인지를 찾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전자레인지는 한번 구매하면 10년은 거뜬하게 쓰기 때문에 처음 살 때 신경 써서 구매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전자레인지를 용량별, 가격대별, 그리고 판매량과 사용자 편의성까지 모두 꼼꼼히 따져보면서 최고의 베스트 5를 선정했으니까요. 전자레인지를 여기서 딱 골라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간이 없으니 리뷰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제품인 쿠쿠 플랫 전자레인지는 가성비가 굉장히 높은 제품으로 나는 그냥 싼 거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플랫 타입이라는 점인데요. 내부에 회전판이 없이 전통적인 회전 방식의 전자레인지와는 다르게 그냥 올려두기만 하면 알아서 가열이 됩니다. 인덕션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전판이 오염될 일이 없어서 관리가 쉽다는 점이 참 좋은데요. 그래서 사무실 같은 곳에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출력은 700W로 일반적인 가정용으로 적당한 수준입니다. 이는 냉동밥 해동부터 간단한 요리에 이르기까지 일상에서 필요한 조리 기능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강도입니다. 용량은 20리터인데요. 실제 가용 용량은 17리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이 원판형이었다면 20리터가 좀 작았을 텐데요. 그래도 이 제품은 플랫 제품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작아도 안에서 원판이 헛돌 일이 없어서 쓸만합니다. 안전면에서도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무게에 따른 자동 해동 기능을 탑재해 해동 과정에서 음식이 익어버리는 일을 방지하며 8가지 자동 요리 프로그램도 제공해 다양한 요리에 손쉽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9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해 저렴한 맛으로 구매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출력이 700W로 센 편은 아닙니다. 더군다나 플랫형이라서 음식에 고르게 열이 전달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형보다 조리 시간이 더 길다는 점, 이 점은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 매직셰프 전자레인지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판매량이 상당한 스테디셀러 제품인데요. 저도 집에서 이 제품을 사용 중입니다. 이 제품은 25리터라는 넉넉한 용량을 가진 제품인데요. 가용 용량도 많은 편이라서 편의점 도시락을 안에 넣어도 회전판이 헛돌지 않고 넉넉하게 잘 돌아갑니다. 출력도 준수한데요. 최대 900W의 출력을 조절할 수 있어 요리의 종류에 따라 필요한 열량을 맞출 수 있으며 빠른 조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컴팩트한 사이즈인데요. 넉넉한 용량인 25리터를 제공함과 별개로 제품의 사이즈는 비교적 작은 편으로 주방 공간이 넉넉하지 않은 작은 주방에서도 사용하기 괜찮은 제품입니다. 또한 6가지 자동 조리 프로그램이 내장되어 있어 별다른 조작 없이 버튼 하나로 다양한 음식을 손쉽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세라믹 글라스 소재를 사용해 전자파 차단의 효과가 있으며 전력 소비가 낮아 전기세 부담이 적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가격은 10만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해 부담 없이 구매하기 괜찮습니다. 굳이 단점을 따지자면 디자인인데요. 개인적으로 외관이 투박하고 구형 느낌이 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가격대와 성능은 정말 우수하기 때문에 디자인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제품인 삼성전자 비스포크 스마트쿡 전자레인지는 프리미엄급 제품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높은 사용자 편의성으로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요. 솔직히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는 없는 제품이지만 전자레인지는 한 번 사면 10년은 써야 되기 때문에 처음 살 때 애초에 좋은 제품을 사시는 게 가심비 측면으로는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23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제공해 대형 용기도 무리 없이 수용할 수 있으며 기본 700W의 출력으로 일반적인 음식 데우기나 조리가 가능해 가정용으로 적합합니다. 이 전자레인지의 가장 큰 특징은 스마트쿡 기능과 그릴 모드입니다. 그릴 모드는 음식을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조리해 주어 기름 없이도 튀김 요리의 바삭한 식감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26가지의 다양한 자동 조리 프로그램이 내장되어 있어 버튼 하나로 다양한 요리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찌개나 라면, 스프 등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빠르고 쉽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모델은 스마트폰 앱과 연동하여 원격으로 조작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어 바쁜 상황에서도 스마트폰을 통해 남은 조리 시간을 확인하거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재주가 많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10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굳이 단점을 따지자면 그릴 모드의 퀄리티가 진짜 오븐만 하지는 못하다는 점인데요. 전자레인지보다는 오븐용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실망하실 수 있기 때문에 딱 오븐 보조용으로만 생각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번째 제품인 LG전자 스마트 인버터 전자레인지는 높은 출력으로 빠른 조리가 가능한 고성능 전자레인지인데요. 이 전자레인지는 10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일반적인 700W 제품에 비해 약 20에서 30% 빠르게 조리가 가능해 바쁜 현대인들에게 딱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용량은 23리터로 넉넉한 용량이며 다양한 요리에 충분한 크기를 제공합니다. 특히 이 제품은 무게를 골고루 분산시켜주는 유리받침 회전링을 갖추고 있어 조리 중 흔들림을 최소화하여 중량이 좀 나가는 식재료까지 안정적으로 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인버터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섬세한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최신 제품들에 비해 전기를 덜 잡아먹습니다. 조리실 내부는 향균 처리되어 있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며 안정성 또한 놓치지 않았는데요. 어린이 보호용 잠금 기능, 요리 완료 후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는 기능, 절전 기능 등이 탑재되어 있어 가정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현재 10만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인버터 제품이 12만원인 거면 진짜 저렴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굳이 단점을 따지자면 16년도에 출시된 제품으로 최신 모델은 아니라는 점인데요. 그래서 다양한 조리 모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전자레인지 본연의 기능으로만 따져봤을 때에는 아주 훌륭한 제품이기 때문에 기본기에 충실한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제품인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전자레인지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갖춘 프리미엄 제품으로 앞전에 소개해드린 모델의 최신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23리터 용량의 1000W의 고출력을 자랑하는 모델로 LG의 스마트 인버터 기술을 통해 빠르고 균일하게 음식을 가열하며 바쁜 일상 속에서도 짧은 시간 안에 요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 있는 육각 회전링은 흔들림이나 소음이 없는 것이 특징이고 이지클린 코팅으로 조리 후 쉽게 내부를 청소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세균 번식을 방지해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LG의 고급 라인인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라인으로 디자인이 매우 깔끔하고 세련되었다는 것도 매우 큰 장점입니다. 주방 미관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 딱인 제품입니다. 또한 이 전자레인지는 저온 조리가 가능하여 요거트나 죽 같은 발효 음식을 손쉽게 만들 수 있으며 다양한 편의 기능들도 제공을 합니다. 가격은 10만원 후반대로 가격대가 약간 있는 편이지만 비교적 최근에 출시된 제품으로 사용자 편의성도 좋고 디자인도 세련된 제품으로 여유가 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